안녕하세요, 하피TV입니다. 지난 아바타 물의 길 돌비시네마 리뷰 영상의 반응이 정말 뜨거웠는데요. 그런데 왜 아이맥스는 다뤄주지 않느냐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바타 물의 길 아이맥스 vs 돌비시네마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기 전에 하피TV의 아바타 물의 길 돌비시네마 리뷰 영상과 아이맥스 vs 돌비시네마 탑건 매버릭 영상까지 세 편을 미리 예습하시면 더 좋습니다. 먼저 아바타 물의 길 상영관별 스펙을 비교해보죠. 아바타 물의 길의 화면비는 1.85대 1이지만 아이맥스는 1.9대 1로 상영하고 돌비 시네마의 경우에는 코돌비만 예외적으로 2.39대 1로 상영합니다. 해상도는 양사 모두 4K를 지원하지만 아이맥스는 상영관마다 영상기 스펙이 달라 2K로 재생하는 곳도 있습니다. 용암백은 상영 초기 CGV 측에서 2K HFR이라 스펙을 잘못 공개해 오해를 샀는데요. 용암맥도 4K HFR로 상영합니다. 3D는 양사 모두 공교롭게도 돌비 3D 방식을 지원합니다. 흥미롭죠? 돌비 3D는 돌비가 돌비 시네마를 운영하기 전 제공한 3D 기술이었기 때문에 아이맥스가 지금은 경쟁사가 되어버린 돌비사의 기술을 선택했던 것이죠. 일반적인 평광 3D와는 방식이 달라 집에 있는 3D 안경을 가져가셔도 양쪽 상영관에서는 보실 수 없습니다. HDR도 양사 모두 지원하는데요. 이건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HFR도 양사 모두 지원합니다. 참고로 3D에서는 HFR이 필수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눈에 익숙치 않을 수 있겠습니다만 만약 아바타 물의 길이 24프레임으로 제작되었다면 프레임이 끊어지는 장면이 종종 눈에 띄었을 겁니다. 이미 디즈니랜드와 같은 놀이동산 3D 체험관에서는 HFR이 기본 스펙입니다. 3D에서 24프레임은 저도 때문에 도저히 쓸 수 없습니다. 다만 극장에서는 호빗처럼 관람객들이 이질감을 호소해 도입이 주저되었던 거죠. 제임스카메론은 오랜 시간 HFR을 간절히 원했고 이번에 이질감을 최소화할 새로운 방식의 HFR을 도입하기로 결심합니다. 아바타 물의 길 HFR은 아바타 리마스터링에 쓰인 픽셀웍스사의 TrueCut 모션 기술이 쓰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기존 HFR의 단점을 해결한 기술로 평가받고 있죠. 이때 영상기는 48프레임 고정입니다. 24프레임의 영상일 때는 프레임을 doubling해서 48프레임으로 재생되고 48프레임 촬영분은 그대로 48프레임으로 재생하는 것이죠. 과거 LCD PDP들이 24프레임을 3배수, 5배수로 72Hz, 120Hz로 표현했던 것과 유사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24프레임과 48프레임을 오가면 영상기가 싱크를 놓쳐 블랙 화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48프레임 고정 재생하는 겁니다. 사운드는 돌비 시네마는 돌비 애트모스, 아이맥스는 상영관에 따라 자사 전용 규격인 6트랙, 12트랙을 지원합니다.
극장의 HDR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보죠. 극장의 HDR을 시네마 HDR 또는 HDR4 시네마라 이야기합니다. 시네마 HDR에는 크게 3종이 있습니다. 돌비 시네마의 돌비 비전, 아이맥스 레이저의 전용 HDR, 그리고 에클레어 컬러입니다. 시네마 HDR의 중심이 돌비 시네마 아이맥스로 흘러가고 있죠. 그러면 일반 상영관은 HDR을 지원할 수 없느냐? 그래서 대안으로 등장한 것이 에클레어 컬러입니다. 일반 상영관에서도 HDR을 쓸 수 있게 해주죠. 바코와 소니 영사기에서 지원하며 아직은 유럽 지역 극장에서만 에클레어 컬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CGV도 이 기술 도입을 검토했다고 하죠. 시네마 HDR에서 강점을 지니고 있는 것은 돌비 시네마의 돌비 비전입니다. 현재 거의 모든 OTT 플랫폼이 돌비 비전을 지원하고 있죠. 영화사 입장에서는 영화 제작 시 돌비 비전으로 제작하면 극장에는 돌비 시네마로, 그리고 OTT로 여러 번 작업 거치지 않고 바로 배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극장용 돌비 비전은 영사기가 표현할 수 있는 대역폭이 좁기 때문에 가정용과는 스펙이 조금 다릅니다. 아이맥스는 아이맥스 레이저 영사기를 보급하면서 우리도 HDR을 지원합니다 라고 홍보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스펙을 갖는지는 공개한 바 없습니다. 현재 극장용 HDR 표준인 DCI HDR은 기존 SDR 0.025 니트에서 48 니트로부터 0.005에서 500 니트로 확장됐습니다. 그런데 극장용 영사기가 500 니트에 이르는 제품은 없죠. 이 수치는 이후 도입될 LED 스크린에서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맥스는 레이저 영사기를 도입하면서 블랙 0.01 니트, 최대 밝기 80 니트에 이르는데요. 아시듯 아이맥스는 바코의 듀얼 레이저 영사기를 쓰고 있죠. 돌비는 이에 대항해 바코의 경쟁사인 크리스티의 영사기를 특주합니다. 영사기의 SLM, Spatial Light Modulator인데요. Dual SLM 방식을 도입해서 피크 밝기를 더 올리고 contrast를 비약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그래서 돌비 시네마의 영사기는 블랙은 0.0001 니트, 최대 밝기는 108 니트에 이릅니다. 아이맥스보다 스펙상 우위에 있는 것이죠. 따라서 아이맥스보다 돌비 시네마는 밝은 곳은 더 밝게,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HDR 표현력에서 돌비 시네마 영사기가 한 수 위인 거죠. 여기에다 돌비 시네마는 스크린 사이즈를 아이맥스처럼 늘리지 않았습니다. 스크린 사이즈는 상대적으로 작지만 보다 정확하고 뛰어난 영상미를 관객에게 선사한다. 이것이 돌비 시네마의 전략입니다. 정리해보면 아이맥스가 돌비 시네마와 비교해 HDR이 뒤떨어지는 이유는 첫째, 독자 아이맥스 HDR 규격이 신통치 않고, 둘째, 영사기 스펙 자체가 돌비 시네마보다 떨어지고, 셋째, 스크린 사이즈를 키워 HDR을 제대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홈시어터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150인치 이상의 스크린에 투사해도 화질이 잘 나오는 HDR 지원 레이저 프로젝터로 HDR을 표현하려면 화면 사이즈를 120인치 이하로 낮춰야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야 밝은 곳은 더 밝게, 어두운 곳은 더 어둡게 표현할 수 있는 에너지가 프로젝터에 생깁니다.
스펙이 높지 않은데 스크린 사이즈를 억지로 늘리면 영상의 에너지와 펀치력은 감소돼 HDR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런 기술적 배경에서 두 상영관의 화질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아바타 물의 길 어느 극장에서 봤을까요? 먼저 돌비시네마는 코돌비, 코엑스 돌비시네마에서 봤습니다. 남돌비는 현재 예매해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이맥스는 용암의 용산 CGV 아이맥스에서 봤습니다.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새벽 2시 10분 마지막 회차를 보고 집에 오니 무려 새벽 6시였습니다. 참 유튜브 하기 쉽지 않습니다. 자, 이제 아바타 물의 길에 한정한 아이맥스 돌비시네마의 화질과 음질 비교 리뷰를 시작합니다. 먼저 3D 부문 아이맥스 돌비시네마의 무승부입니다. 3D는 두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3D 영상은 가급적 스크린이 시야에 가득 찰 때 뛰어납니다. 스크린은 3D를 표현하고 있는데 2D 스크린 외곽부가 시야에 많이 들어오게 되면 서로 이질감이 느껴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3D 영화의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명당보다 화면이 가득 찰 수 있는 앞쪽에 앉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하죠. 이런 의미에서 스크린 사이즈가 큰 용화맥이 돌비시네마보다 3D에 몰입하기 훨씬 좋습니다. 그렇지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죠. 큰 스크린으로 인해 아이맥스 영상의 밝기가 돌비시네마보다 어두워요. 돌비시네마에서 입체감이 두드러졌던 장면이 아이맥스에서는 평면적으로 보입니다. 즉, 해당 피사체를 표현할 수 있는 밝기가 부족해 어둡게 표현되면서 3D가 제대로 표현되지 못하는 것이죠. 따라서 3D 영화의 영상에는 밝기가 뛰어나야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돌비시네마는 3D 안경을 써도 충분히 밝고 3D를 보다 입체감 있게 표현해냅니다. 다음은 HDR 부문, 돌비시네마의 압승. 아바타 물의 길에서 제임스카메론은 3D뿐만 아니라 HDR을 제대로 표현하고 싶다는 욕심을 가졌습니다. 아바타 1으로부터 13년, 그간 영상 시장은 2K를 지나 4K가 보급되었고 HFR 기술도 보급되었죠. 그리고 극장 영사기 또한 램프에서 레이저라는 획기적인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또 여기에 HDR이 널리 보급되었죠. 그래서 아바타 물의 길을 통해 제임스 카메론은 이 모든 스펙을 제대로 표현해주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돌비 시네마에서 펼쳐지는 놀라운 컬러의 향연, 감동스러운 HDR 표현이 용화맥에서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밝기가 떨어져 영상의 펀치가 없고 HDR 표현도 극히 억제되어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HDR을 표현하기에 용화맥의 스크린은 영사기 성능에 비교해 너무 크고 돌비 비전과 같이 타고난 HDR 기술도 지원하지 못합니다. 이런 총체적인 문제로 용화맥에서는 아바타 물의 길 HDR을 제대로 감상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음질 돌비 시네마의 승.
하피TV는 이전 영상에서 용화맥 사운드 시스템 문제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했는데요. 돌비 애트모스와 같은 3D 사운드도 제대로 지원하지 못하고 큰 공간에 비해 스피커 개수 및 성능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아바타 물의 길은 탑건 매버릭처럼 사운드가 극도로 강조된 작품은 아니지만 여전히 초저역은 나오지 않는 빈약한 서브우퍼, 화려한 음의 이동감 및 임장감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이번에도 사운드는 돌비 시네마에 좀 더 높은 점수를 주겠습니다. 하피TV의 탑건 매버릭 리뷰 영상에서 저는 사운드 때문에 돌비 시네마에 좀 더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당시 용화맥의 옅은 컬러 표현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탑건 매버릭은 HDR이 강조된 작품은 아니었기에 화질에서 큰 차이를 보여준 것은 아니었죠. 그런데 아바타 물의 길처럼 HDR을 제대로 표현한 작품을 만나니 두 상영관은 현격한 차이를 보여주네요. 음질에 이어 이제는 화질까지도 돌비 시네마의 압승입니다. 제임스카메론의 의도 100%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 하피TV 구독자분들은 돌비 시네마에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수십 년간 대화면의 제왕으로 군림해온 아이맥스지만 HDR, 3D 사운드 시대에 이르러 전혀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를 타파하려면 아이맥스는 자사 HDR 규격을 새로 정비하고 영사기 스펙을 경쟁사를 압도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과거 세계 최고의 아이맥스 필름 영사기를 자신들이 직접 생산해 공급했던 그런 영사기가 지금의 아이맥스에 필요합니다. 어서 돌비 시네마를 압도할 수 있는 아이맥스 2.0이 등장해주기를 응원합니다. 한 기업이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두 기업이 서로 팽팽하게 경쟁할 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여러분이 영화를 보기 전 이해를 돕는 기술 정보를 제공해 드릴 뿐입니다. 어느 극장이 더 나은지의 판단은 직접 경험하시고 내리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두 극장 모두에서 아바타 물의 길을 보시면 더 좋겠죠. 흥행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아바타 물의 길, 모쪼록 여러분도 가까운 레퍼런스 극장에서 경험하시길 권합니다. 지금까지 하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